저희가 예수사관학교 능력사역 과정 오늘 첫 시간을 시작합니다. 방언에 대해서 먼저 강의를 시작할 때에 우리 하나님 영광 받아주시고 역사해 주십시오. 주 얼굴의 광채를 비춰주시고 주님의 이해력과 깨달음이 우리 모두에게 임하게 하시고 부족한 저의 혀와 입술로 주님께서 주관해 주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주의 성령의 임재와 역사가 강력하게 임하게 해주시고 비종을 지원하시고 유튜브를 통해서 지구촌 전체로 이 메시지가 나갈 때에 하나님이 동일하신 권능의 역사가 임하게 하시고 우리 진행하시고 기술적으로 관장하시는 목사님에게도 주님의 은총과 주님의 붙잡아 주심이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시종을 의탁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방언에 대해서 이제 강의를 하려고 하는데, 방언이 이제 성경에서 맨 처음 언급된 건 마가복음입니다. 마가복음. 마가복음에서 16장 17절, 여러분 교재 2페이지 보면 나와 있어요. 예수님이 이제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기 직전에 제자들한테 한 말씀 하실 때 처음으로 방언에 대해서 얘기를 해요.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른다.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뒤에 쭉 나오는데, 예, 새 방언을 말한다. 이제 이게 예수 믿는 사람에게 따르는 표적이다. 이렇게 방언에 대해서 복음서에서 처음 예고를 하고, 실제로 방언이 이제 임한 것은 사도행전 2장에서 임하죠. 방언이 처음으로 나타납니다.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저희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불에 같이 갈라지는 것이 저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임하여 있더니 저희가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방언으로 말하기 시작했다. 사도행전 2장 4절에 성경에서 처음으로 방언이라는 게 등장을 해요. 구약시대는 없었느냐? 구약시대에 없었다고 말할 수는 없어요. 없었다고 말할 수는 없는데 정식으로 나타나진 않아. 선지자 학교에 보면 막 선지자 생도들이 성령이 취해갖고 막 춤을 추잖아요.
막 이렇게 춤춥니다. 하루 종일 춤추고 중얼거려요. 중얼거려요. 아와 하면서 막 춤을 추는데 그게 히브리 말이 아니거든요. 그게 방언 같아요. 그러나 그 사람들이 방언했다 이렇게 <laughs> 정식으로 성경에 기록을 안 나오고. 예, 사무엘도 선지자 학교가 있었고 유명한 선지자는 다 자기 생도 50명, 100명씩 다 가르쳤거든요. 그러면 막 성령이 임하면 막 춤추고 우리 춤추듯이 춤추고 막 동네 돌아다니면서 막 노래도 하고 춤도 추고 하는데 그때 와와와 하는데 그때 그게 꼭 방언 같아. 근데 정식으로 방언이라고 하는 용어는 안 나옵니다. 근데 이제 신약에서 예수님이 한 말씀 예고하셨고 사도행전장에 처음으로 방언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때 방언이 처음에 빡 이 지구상에 나타났는데 그때부터 이제 교회가 탄생한 거예요. 방언이 임하면서 탄생했다가 아니라 성령이 임하면서 교회가 탄생하면서 방언도 터진 거죠. 그러니까 교회가 탄생하는 시점과 방언이 열린 시점 같아. 그리고 성령이 임한 시점과 같아. 이게 구약에도 성령이 임했죠. 그러나 교회라고 하는 그리스도의 몸된 공동체에 성령이 집단적으로 공동체적으로 임한 건 사도행전 2장 4절 처음이고 그때 방언도 터졌고 그때 생긴 게 교회예요. 그러면 그 전에 예수님 따라다니는 사람은 그 교회가 아니야. <laughs> 그 교회는 예수님 따라다니는 사람의 교회가 아니고 예수님 믿는 사람이 성령 받은 공동체, 성령 받아서 예수님 믿고 따르는 성령 받은 공동체가 교회죠. 그래서 교회는 성령의 강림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강림부터. 그때 방언이 딱 터졌으니까 방언하고 교회는 굉장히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가 있죠. 근데 성경에 보면 이렇게 방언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 방언. 예, 일단 쭉 방언 나와 있는데 여러분 방언이 무엇인가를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 이 한자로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 어려운 말 아니라 다 읽을 수 있죠. 방언. 근데 이제 우리 기독교인들은 방언하면 뭐 랄랄랄라 다 이미 다 딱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 아직도 안 믿는 사람들은 기독교에 대해서 좀 생소하게 안 믿는 사람들은 방언하면 뭔가 몰라요. 그럼 방언을 한국말로 국어사전 딱 찾아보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 이건 지방어야. 지방어. 알아듣기 힘든 사투리. 사투리가 뭔지 알죠?
네.
우리는 표준말을 쓰고 있어요.
네.
<laughs> 서울 수도권의 중산층의 언어가 항상 보면 표준말이에요.
네.
그러면 대한민국은 사투리가 없냐? 있어요. 경상도 사투리 있죠? 내사, 내사 그런다. 그러면 내사, 내사 하면은 저는 전라도 출신이기 때문에 약간 생소하지만 내가, 내가 한다고 다 알아들어요.
네.
전라도가 뭐 그랬수 해도 아 그랬다 이렇게 다 알아들어요. 경상도 사람이. 사투리도 약간씩 말이 틀리지만 그냥 듣자마자 알아듣는 사투리가 있고
네.
아무리 대한민국 내에 있는 사투리지만 못 알아듣는 사투리가 있어요. 여러분, 사투리 중에서 못 알아듣는 사투리가 어디냐면 강원도 사투리는 못 알아들어요. 강원도 사투리. 저는 한 7, 8년 전에 강원도 분들이 식당에서 밥 먹으면서 하는 얘기를 들었는데 아무리 들어도 한국말 같은데 못 알아듣겠는 거야. 계속 못 알아들어서 실례를 무릅쓰고 물어봤거든요. 그랬더니 처음에는 이상하게 쳐다보다가 나중에는 강원도 사람이라고. 근데 강원도 동해 후손인데 그분들이 하는 그 산골짜기에서 자기들끼리 막 쓰던 말을 서울 와서 하니까 서울 사람 못 알아듣는단 말이야. <laughs> 하나도 모르겠어. 처음부터 끝까지. 근데 자기들끼리는 의사소통에 전혀 지장이 없어요. 그런데 사투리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제주도 말도 마찬가지예요. 제주도 말도 지금 제주도 사람들이 다 표준말 쓰죠. 그러나 어떤 사람들은 자기들의 그 토속 사투리를 써요. 토속 사투리를 딱 듣는 순간 그건 탐나는데 그건 전라도 사람도 못 알아들어. <laughs> 경상도 사람도 못 알아듣고 그냥 탐난 말이야. 근데 자기들끼리는 막 전혀 문제없이 쓴단 말이에요. 쓰는데 이제 표준말을 쓰는 서울 사람이 제주도는 못 알아듣는 것뿐이야. 그러면 사투리는 뭐냐면, 여러분 사투리는 표준말과는 다르지만 매우 정상적인 언어입니다. 자기 동네 사람들끼리 쓰는 언어예요. 그 사투리로 예컨대 비바리가 있다고 칩시다. 이 제주도 말로 이게 처녀라는 뜻이거든요. 서울 말로는. 근데 비바리라고 말을 하면 제주도 사람은 처녀를 딱 연상해요. 서울 사람은 뭔 말인지 몰라. 배우기 전까지는. 전 배워서 하는 거예요. 영어로 레이디를 배운 거나 마찬가지야. 이거 숙녀잖아요. 그러면 레이디를 배우는 거나 비바리를 배우는 거나 똑같이 외국어를 배우는 거야. 말만 사투리지. <laughs> 그렇죠? 강원도 말, 산골짜기 말을 배울 때는 우리가 가서 굳이 배우려면 외국어 배운다고 생각하고 배워야 돼. 처음부터 끝까지 한마디를 못 알아들으니까 자기들끼리는 막 웃고 지지고 하는데 그 말은 뭔 말이냐면 또 다른 종류의 언어야. 사투리는 또 다른 종류의 언어다. 글자가 없어. 왜냐면 글자를 한글로 써. 근데 비발이 이렇게 한단 말이죠. 자기들끼리 비발이라고 쓸 수 있어요. 그러면 제주도 사람은 그게 처녀인 줄 알아. 근데 한국 사람, 이 서울 사람은 처음에가 모르죠. 학습하기 전까지는. 그래서 이 사투리라고 하는 이 의미에서의 방언은 130년 전에 우리 선교사님들이 처음 성경 가지고 왔을 때 우리 믿음의 조상들이 방언에 대한 그 영어 단어 있잖아요. 영어 단어, 그 다음에 방언에 대한 뭐 독일어 단어, 헬라어 단어 이런 것을 이제 번역을 해야 되잖아요. 한국말로 번역을 해야 되는데 이제 잘 모르니까 아, 이게 신기하고 말 잘 없는 거잖아요. 어? 그러니까 선교사님들이 랄랄랄라 한번 해보니까 아이고 말은 말인데 못 알아듣는 말이구나 이렇게 해가지고 말은 말인데 못 알아듣는 말 사투리, 아 방언, 이게 방언이라고 딱 썼다 이 말이야. <laughs> 그래서 방언이라고 진 거예요. 그래서 근데 한번 써보니까 그 다음부터 계속 방언이야. 요즘에는 말을 바꾸고 싶어도 바꿀 수가 없다 이거야. 한번 전하기 때문에. 그 현상이 지금, 그래서 지금은 뭐 알아듣기 어려운 뭐 이상한 말 이렇게 쓰는 사람이 없어요. 다 방언이라고 하지. 왜 이게 중요하냐면 여러분 알아듣기 어려운 지방어와 사투리는 그냥 인간의 언어입니다. 인간의 언어가 지금 3,500개가 있어요. 영어, 독일어 이런 거, 뭐 헬라어, 뭐 프랑스어 뭐 이렇게 큰 언어인데 중국어, 일본어 이게 10대 언어고, 그 다음에는 뭐 2만 명만 쓰는 언어도 있고 몇백 명만 쓰는 언어도 있어요. 전부 다 합치면 3,500개. 뭐 더 되겠죠. 이렇게 많은 언어가 있단 말이에요. 이 언어는 글자가 없는 언어가 반절이 넘어요. 글자가 있는 우리 한글 같은 언어는 매우 수준 높은 언어고 <laughs> 글자가 없고 소리만 있는 거야. 소리만. 그러면 그 소리만 있는 언어를 쓰는 사람은 자기들끼리 막 지저귀듯이 하면 새가 지저귀는 것과 뭐 구분이 안 가요. 그러나 새도 아바바바바 짜짜짜짜짜 하면 지들끼리 아 누가 온다 누가 온다 도망가라 도망가라 누가 온다 도망가라 누가 먹이 있다 먹이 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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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수리가 날라온다 도망가라 도망가라 찌찌찌찌찌 지들끼리는 통하는데 사람은 못 알아듣죠. 지들끼리 통한다는 게 뭐예요? 통한다는 게 그 소리에 그 의미가 붙어 있어요. 비발이라고 하는 소리에 천연한 의미가 붙어 있어. 근데 새가 찌찌찌찌 하면 도망가라 도망가라 이 의미로 지들끼리 약속이 돼 있어. 그래갖고 새가 100가지 언어를 쓰든 1000가지 언어를 쓰든 원숭이가 1000가지 언어를 쓰든 지들끼리 떼떼떼떼 하면 그게 뭔 말인가를 자기들끼리는 알아. 어? 타잔도 알잖아요. <laughs> 아무튼 자기들끼리는 알아. 어릴 때부터 살았으니까 원숭이하고 원숭이가 짹짹짹 하면 밥 먹어라 이게 이 말이란 말이죠. 이게 이제 인간처럼 복잡하게는 안 쓰지만 동물들 사이에서도 소리와 의미가 대응이 된다 된다. 특정한 소리와 특정한 의미가 일대일로 대응이 돼. 그러면 그게 언어야. 그러면 학습이 돼. 학습. 그러니까 아무리 강원도말 못 알아도 내가 일주일만 가서 작심하고 강원도 단어 1000개만 딱 배우면 그다음부터는 다 알아듣는다 이 말이에요. <laughs> 아멘. 언어야 언어. 그 다음에 뭐 피지야 가서 그 원주민들하고 한 몇 달만 살아보고 단어를 작심하고 배우면 그 사람들하고 다 소통을 한단 말이죠.
그 태평양 어느 나라는 인구가 조그마한 섬나라인데 글자가 없어갖고 한글로 써. 소리는 자기네 나라 말로 써요. 파바바 이게 간판에 보면 파바바 이렇게 써있어. 그러면 밥 먹어라 뭐 이런 뜻이야. <laughs> 식당. 그러면 자기네 말로 파바바인데 글자는 한글로 바바바라고 써놨단 말이에요. 영어로 B, A, B, A, B, A 이게 귀찮으니까 한글이 제일 편하다 이거예요. 한글이. 근데 전부 다 글자는 한글인데 우리 한국 사람 가면 읽기는 읽는데 무슨 뜻인지 모르죠. 소리와 의미의 대응을 안 배웠기 때문에 글자만 배운 거예요. 한국 사람. 그죠? 근데 거기 가서 몇 달 살면 그 소리가 무슨 뜻인가를 배우면 그 사람들하고 이제 같이 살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게 인간의 언어입니다. 이게 동물들 사이에서 약간의 언어가 있다는 것은 지들끼리 소리와 의미 사이에 대응이 되는 거야. 그래서 소리와 의미 사이에 대응이 되는 것이 이게 문법이라는 게 여기서 문법. 여러분, 이 문법이 왜 중요하냐면 문법이라는 것은 규칙과 체계예요. 규칙과 체계가 있어야 학습이 돼. 그리고 그 학습을 기반으로 해서 그 사람들끼리 통하는 거야. 내가 아버지 하면 아버지가 나한테 오고 엄마 하면 엄마가 오면 돼. 아버지 하면은 엄마를 부르는 거야, 아버지를 부르는 거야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아버지는 아버지고 엄마는 엄마고 내가 엄마 그러면 엄마가 오고 아빠 그러면 아빠가 오고. 이것은 우리 한국 사회의 그 약속이고 이게 체계고 규칙이야. 한국 사람은 이 규칙과 체계로 학습을 해서 어머니 하면은 한국 사람은 다 엄마가 온단 말이에요. 아멘?
아멘.
미국 사람은 마음이 하면 이제 엄마가 오고 뭐 참새 같으면 짝짝 하면 엄마가 오겠죠. <laughs> 아무튼 저들끼리도 소리 가지고 규칙을 이렇게 조금씩 그 소리를 변형시켜서 의미를 다르게 하는 단어 100개 정도는 있어야 동물이 살지. 아무 단 한 개의 소통도 못하면 동물은 못 살아요. 개미들도 정보를 주잖아요, 저들끼리. 예? 자, 왜 이런 말을 하려고 했냐면, 그러면 방언은 알아듣지 못하는 사투리냐? 그게 아니다. 여러분, 방언은 학습이 안 돼. 문법이 없어. 방언은 문법이 없다. 여러분, 문법이 있는 것처럼 아무리 해도 문법이 없습니다. 문법이 있으려면 방언의 소리와 방언의 의미 사이에 규칙적인 대응이 있어야 돼. 내가 랄랄라 했으면 사랑하는 나의 아버지, 랄랄라 했으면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랄랄라 했으면 나의 죄를 용서해 주소서. 랄랄라 했으면 예수님 감사합니다. 랄랄라 했으면 나 좀 살려주세요. 똑같이 랄랄라인데 의미는 계속 틀려진 거야. 이래서 방언은 언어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이제 그러면 언어처럼 보이는 막 있잖아요. 리사마 뭐 정말로 리샤마야 이렇게 하면은 그게 언어냐? 그 똑같은 중국말 비슷한 그 발성이지 그 발성에 대한 그 의미, 그 방언의 의미가 있잖아요. 의미. 그 의미를 알아내는 게 이제 통변이라고 하는데 그 통변을 해보면 뭐 슝샤레 슝아와와 이렇게 하면은 이제 오 중국말 권능이 역사한다. 그러면 이야슝슝 그하고 권능이 똑같이 나와야 하는데 발음은 똑같은데 의미는 막 달라지거나 발음이 조금씩 조금씩 변화되는데 거기에 규칙성이 있다 없다? 없어. 그냥 하는 거야. 그냥 뭐 자유롭게. 그래서 규칙성이 없기 때문에 단어 방언처럼 돼 있는 것도 단어 방언처럼 돼 있는 거지 단어가 아닌 거예요. 아멘?
네.
여러분이 방언을 되면 어떤 사람은 말로 한다고 막 좋아해. 맞아. 뭐 좋은 방언 같아. 그리고 어떤 사람은 랄랄라 한다고 그러는데 랄랄라나 이게 단어처럼 보이는 방언이나 그것도 엄밀하게 말하면 인간의 단어가 아니야. 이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냥 이것처럼 들리는 소리지. 단어, 인간의 언어와 유사하게 들리는 소리지. 그 유사하지만 일본말은 규칙이 있어. 뭐 와타시와 뭐 한국인 데스네 뭐 이렇게 해야 돼. 아나타와 니혼진 데스까 뭐 이렇게 해야 돼. 근데 뭐 이와 비슷하게 방언한다고 합시다. 그렇다고 해서 그게 일본어가 아니야. 이게 일본말의 리듬과 어떤 뭐 비슷한 뉘앙스를 풍기는 소리지. 중국말과 비슷한 소리지 중국말이 아니란 말이죠. 그러니까 그런 단어도 학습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왜 안 되냐? 규칙적 대응이 없어. 이게 비슷한 단어 10가지를 한 4시간을 막 할 수 있어요. 의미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100페이지를 쓸 수 있어. 서로 다르게. 근데 그 네 마디 비슷한 단어를 계속 돌려갖고 인간의 어떤 언어다 이렇게 4시간 동안 비교할 수 있어요. 없어. 인간의 말로 하려면 다 소리가 의미가 달라지면 소리가 달라져야 돼. 그래서 언어가 아니라는 거예요. 언어가 아니다. 알아듣기 어려운 지방어가 아니에요. 방언은. 이해가셨죠? 그러면 방언은 뭐냐 이 말이에요. 그러면 방언은 뭐냐? 아, 인간의 언어가 아니다. 인간의 언어는 아니다. 그럼 뭐 천사의 언어냐? 뭐 영의 언어냐? 부활한 다음에 언어냐? 죽어서 천국 갈 때 쓰는 언어냐? 뭔가 소통의 도구이긴 한데 인간의 언어는 아니야. 인간이란 말을 중요시하는 게 인간의 언어는 반드시 소리와 의미 사이에 규칙적이고 문법적인 대응이 있어야 돼. 근데 그게 없어, 방언에는. 그래서 인간의 언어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면 방언은 무엇이냐?
이제 서로 끝났습니다. <laughs> 자, 방언은 무엇이냐? 그래서 사도 바울께서 방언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고린도전서 여러분 교재 3페이지 14장 2절 방언을 말하는 자는 사람에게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하나니 이는 알아듣는 자가 없고 그 영으로 비밀을 말함이라. 이게 이제 방언에 대한 definition이거든요. 이게 사도 바울이 방언을 define을 한 거예요. Defi. 개념적인. 여러분 12제자와 이렇게 수많은 성경의 저자가 있지만 방언이 무엇이라고 개념을 정의하신 분은 바울 한 분뿐입니다. 사도 바울 한 분만 방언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개념을 정의한 거예요. 방언은 무엇이냐면 방언은 영으로, 그 영으로 비밀을 사람에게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 한다. 하나님께 말하는 것 혹은 기도하는 것이 방언이다. 방언은 영으로 하나님께 비밀을 얘기하는 것이 방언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언어는 자기 생각으로 인간에게 자기 의사를 전달하는 게 언어죠. 방언은 내 생각이 아니라 내 영으로 하나님께 비밀을 얘기하는 것이다. 이게 인간의 언어하고 벌써 이게 다르잖아요. 주체가 달라요, 주체가. 인간의 언어는 인간에게는 그러면 이제 인간이 어떻게 생겼냐 이걸 또 봐야 돼요. 인간이. 여러분, 인간에게 영과 혼과 육이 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과 제가 죽으면 영혼이 몸으로부터 분리되어 가지고 천사의 손에 걸려 어디 갑니까? 천국으로 가서 예수님 만납니다. 어? 아주 잘못 믿는 사람은 이제 천사가 안 데리고 오고 딴 영이 데리고 간다. <laughs> 아무튼 천사가 싹 빼가지고 가자 그래가지고 탁 잡고 쫙 올라오면 천국이에요. 근데 똑같이 생겼다는 거야. 똑같이 기분상하고 똑같이 생겼고 생긴 것도 똑같고 몸무게만 틀려요. 몸무게만.
그리고 그냥 말도 확 하고, 왜 저기 내가 있지? 이렇게 하는데, 예, 가자. 어머니 쫙 타고 올라간단 말이야. 그러면서 천국 가면 예수님이 정말 고생했느니라. 어서 오너라. 저기 니네 집 좀 봐라. 좋으니라. 제가 쉬고 있거라. 이렇게 하면 얼마나 좋아요. 왜 안 가냐? 이렇게 하게 왜 안 가냐? 그 다음에 뭐하고 왔느냐? 예수님 막 이렇게 하잖아요. 그럼 뭐하고 왔느냐? 열심히 했어요. 그래, 한번 보자. 비디오를 보자. 그래갖고서는 리플레이를 딱 찍어봤더니, 이 수준 엉터리인 거야. 엉터리야. 네가 뭘 했느냐? 예, 했습니다. 에이, 안 했는데. 장갑을 쌌느냐? 예. 다 까먹었구만. <laughs> 그래갖고, 없어, 없어, 없어. 그럼, 주님, 주님, 제발 좀 5년만 더 내려간다고 해주세요. 그러잖아요. 그래? 뭐 가면 잘 할 거야? 예. 가서 전도라도 한 100명 하고 오겠습니다. <laughs> 잠깐 좀 100명만, 100번만 하고 오겠습니다. 아파트라도 한 채 만들어 놓고 오겠습니다. 아파트, 천국의 아파트는 지상에서 만들잖아요. 이게 집이 한 구짝만 것도 없어서 어떻게 해. 그래서 그 다음에 내려오는데, 내려오면 천사가 데려오고 가면, 예, 무덤에다 묻기 5분 전에 보통 데리고 오잖아요. 그러면 싹 들어가면 다 깨어나고 사람들이 깜짝 놀라잖아요. 그러면 이제 다 정리하고, 어쨌든 다 얘기하고, 아, 나 이제부터는 이제 진짜로 좀 궁금해야 되겠다. 이 싹 들어갔다 싹 나온다. 이 얘기가 그 뭐 일신체험, 천국체험 이야기의 기본이에요, 기본. 기본 가라고. 제가 방금 얘기한 건 천국 갔다 온 사람들의 다 기본적인 패턴이야. 몸뚱아리까지 같이 올라가는 거 없어. 꼭 빠져. 그러면 얘는 밑에 있는 애는 죽었어. 의사가 죽었다고 그래. 그래갖고 못질하기 직전에 꼭 5분 전에 들어간다. <laughs> 야, 좀만 더 들어가면 너 남생을 치느니라. 빨리 가라, 빨리 가라. 그래서 싹 들어가면, 싹 들어가면, 하고 살아난다고. 이게 인간이라는 것은 움뚱아리는 그냥 흙덩어리인데 이렇게 잘 만들어놓은 기계의 흙덩어리인데 거기에 영혼이 쑥 들어가면 살아나고 싹 빠져나오면 죽는다. 3일 지나면 썩기 시작해서 한 일주일 지나면 그냥 이렇게 썩어갖고 이제 없어지는 거죠. 뭔 얘기를 하려고 하냐면 인간은 흙으로 구성된 몸뚱아리가 있다. 하나님 흙으로 이렇게 만들어 너무 잘 만들었지만 아무튼 이거 흙덩어리고 몸뚱어리야. 근데 영혼이 빠져나가면 그냥 아무것도 없어. 뭔가가 있을 것 같긴 해, 몸에. 요즘에는 있다고 그래요. 이 죽은 사람의 몸에도 정보가 있다고. 그 사람이 살아있을 때 흔적과 기억이 있다고. 그래서 심장만 톡 떼다가 다르면 그 사람 심장이 온다고 막 그러잖아요. 그냥 그건 딴 얘기고. <laughs> 그래서 그 심장도 한 3일만 놔두면 썩어서 없어져. 근데 이제 영혼이 쫙 빼냈는데 이게 싹 들어가. 그러면 이게 사람이 컴퓨터에 전기 넣은 것처럼 이제 사람이 이렇게 딱 살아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몸이야, 몸. 육체. 이게 영혼이야. 영혼, 영혼이 육체 속에 들어있는 동안에 했던 모든 행위 기록과 언어 기록을 전부 가지고 천국에 가는 거예요. 근데 이게 딱 붙으면 다시 인간이 되는 건데, 붙을 때 어떻게 붙냐면, 붙을 때 육체와 영혼이 이렇게 좀 일부 안 겹치게 붙는다. 이렇게 주장하는 분들이 있어요. 일부 안 겹치게 붙는다. 그래서 이쪽이 육이고 이쪽이 혼이고 이쪽이 영이다. 이렇게 주장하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주장하는 것이 구조적 이분설, 기능적 삼분설이야. 근데 내가 조직신학 얘기하려고 하는 거예요. 이 혼이 뭐냐면 정신이야, 정신. 우리의 정신이고 마음이고 우리의 생각이고 우리의 뇌인 거예요. 이게 비슷한 얘기들이에요. 그래서 영혼이 육체와 결합할 때 원래는 두 가지가 결합했는데 나타나는 건 세 가지로 나타나는 거지. 순수하게 몸덩어리가 있어요. 몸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칼로 어떻게 하다가 싹 피면 몸이 비잖아. 영혼은 안 비지. <laughs> 교통사고 나서 어디 다치면 영혼이 다치나요? 몸이 다치지? 몸이 다치는 몸. 그런데 그 중간 만남 부분에서는 정신이라는 게 나타나. 이 뇌는 이 정신이 머무는 곳이다. 그래서 이 뇌, 인간의 뇌와 신경계통은 정신이 머무는. 그래서 정신이라는 게 작동해. 기억이라는 게 작동하고 이제 생각이라는 게 작동해. 여기서 이제 생각이 나오는 거죠. 이 thinking은 그냥 좁은 의미의 생각이 아니라 넓은 의미의 생각이야. 인간의 뇌 속에서 일어나는 모든 작용을 thinking이라고 합시다. 무의식적 thinking도 있고 감성적 thinking도 있고 지성적 thinking, 의지적 thinking인데 전부 다 thinking이라고 해요. Thinking은 어쨌든 뇌 속에 저장돼서 뇌가 작동하면서 이렇게 생각이라는 것이 발동되는 거예요. 생각이라는 것이. 그런데 그 위에 영이라고 하는 게 하나 더 있어. 이걸 영어로는 소울이라고 하잖아요. 혼은 이건 flesh 또는 body라고 하고, 이 영은 스피릿이라고 한단 말이야. 작은 영, 작은 스피릿. 이 영이라고 하는 게 인간에게 하나 더 있다 이게.